안녕하세요. 오늘은 단주한의원의 협심증 치료 원리와 어떤 기전이라든가 그다음 부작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진짜 원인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제대로 아셔야 되는 겁니다. 원인 분석이 다르기 때문에 치료 방법과 결과도 완전히 다르게 나타난다는 거. 기존의 양방 이론은 심혈관을 막고 있는 혈전과 콜레스테롤을 원인이라고 주장하면서 아스피린과 콜레스테롤 저하제를 복용하면 혈전과 콜레스테롤이 녹아내릴 것이다. 이런 식으로 설명해 왔습니다. 그러면서 컴퓨터 그래픽을 보면 뭐 뻥뻥 뚫려서 <laughs> 흘러내려가는 그런 이제 영상을 보여줌으로써 마치 금방 날 것처럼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인식을 시켜왔죠. 그러나 이는 사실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이 이미 다 밝혀져 있고요. 의사들 중에서도 진실을 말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확인해 보시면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자, 하수구가 막히는 원인이 뭘까요? 원인이 뭔지 알아야 되고 그 결과가 뭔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쓰레기가 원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쓰레기는 결과물일 뿐이고요. 쓰레기를 하수구 안에다가 막 집어넣는 사람이 원인인 겁니다. 만일 하수구가 유리처럼 미끄러운 상태고 아주 급격한 경사도를 갖고 있으며 많은 물이 콸콸콸 흘러내리고 있다면 쓰레기가 걸릴까요? 절대로 걸리지 않을 겁니다. 반대로 하수구 벽이 거칠거나 경사도가 이렇게 완만하거나 거의 없거나 흐르는 물의 양이 극히 적다면 쓰레기가 쉽게 쌓여가겠지요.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하수구 벽의 상태입니다. 즉 혈관 내벽의 상태가 얼마나 매끄럽고 건강하냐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걸 보고 양방에서는 혈관 탄력성이라고 표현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혈관 내벽에 상처를 내므로써 거칠어지게 하는 게 뭘까요? 즉 하수구 벽을 거칠어지게 만드는 원인이 뭐냐면은 바로 인간에게서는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에서 혈관벽이 경련을 일으키거든요. 혈관 자체가 경련을 일으키면서 그 혈관 내벽에 상처가 생깁니다. 크랙, 금이 가는 거예요. 그 금을 메꾸기 위해서, 치료하기 위해서 혈전과 콜레스테롤이 들러붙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럼 혈전과 콜레스테롤이 나쁜 건가요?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겁니다. 원래 우리 몸의 혈관 안에 돌고 있는 거예요. 항상 돌고 있는 겁니다. 단지 혈관벽이 다 미끈하면은 치료 목적으로 들러붙을 필요가 없어서 얘들이 들러붙지를 않아요. 그냥 돌기만 합니다. 그리고 필요 없으면 배설되는 거고요. 그런데 혈관벽에 상처가 생기면은 혈관벽에 들러붙기 시작하는 겁니다. 치료를 위해서.
근데 상처가 많이 생기면 어떡할까요? 많이 들러붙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우리 몸에서 혈전과 콜레스테롤 합성해서 더 만들어냅니다. 왜냐면 들러붙어야 될 곳, 쉽게 말해서 땜빵 처리해야 될 곳이 너무 많아지니까 <laughs> 간에서 합성을 해내는 거예요, 콜레스테롤을. 그래서 스트레스 받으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가는 겁니다. 치료 목적을 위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먹어서 올라가는 거는 20, 30%밖에 안 되고요. 스트레스 받아서 간에서 합성하는 혈중 콜레스테롤이 70%가 넘습니다. 왜냐고요? 설명했잖아요. 스트레스로 경련을 일으켜가지고 혈관벽에 상처가 나기 때문에 이거 치료하기 위해서 콜레스테롤을 합성하는 거예요. 그러니 혈중 콜레스테롤 무조건 떨어뜨려야 되는 겁니까? 절대로 아닌 거예요. 오히려 무조건 떨어졌다가 큰 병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혈관벽이 얼마나 깨끗하냐는 것은 바로 정신적인 스트레스랑 직접 연관이 되는 것이며 이것이 진짜 원인이 되는 거예요. 치료 목표도 이쪽으로 잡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아주 잘 치료됩니다. 단지 이 경련이 계속 일어날 때 상처가 생겨서 딱지가 생겼어요. 그죠? 우리 피부에 상처 생기듯이 딱지가 생겼는데 가만 놔두면 딱지가 떨어지는데 이걸 계속 손톱으로 가렵다고 박박 긁으면 어떻게 되죠? 상처 위에 덫이 나면서 점점 더 상처가 커지고 딱지가 점점 커지고 나중엔 곪게 되는 거예요. 혈관 내벽 안에서 똑같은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뭐? 계속 스트레스 받는 거죠. 적당히 하고 스트레스가 풀리면은 이 혈전도 다 치유가 되면 떨어져 나가는데 계속 경련을 일으킬 정도로 스트레스를 지속적으로 받게 되면 이 안에 피딱지가 점점 점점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혈관이 막히는 겁니다. 그러면 혈전이나 콜레스테롤 원인인가요? 아니에요. 그건 결과입니다. 원인은 뭐냐면 계속 혈관의 경련을 일으키는 스트레스입니다. 그래서 협심증 심근경색은 성격하고 아주 밀접하다고 하는 거예요. 아주 너무 예민하고 욕심 많고 경쟁을 아주 중요시하고 그다음 막 불안해하고 신경질 좀 많이 <laughs> 내고 이런 성격을 가지신 분들이 혈관 경련이 계속 일어나기 때문에 이 상처가 끊이지를 않게 발생합니다. 그러니 딱지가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지요. 이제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원인인 스트레스를 해소해야 되는 건데 이 딱지만 녹여낸다고 될까요? 잠깐 녹여내면 뭐 할까요? 또 옆에 또 생기고 이쪽에 또 생기고 그 위에 또 생기는데 우리가 여기에 상처 났을 때 가렵다고 딱지를 보기 싫다고 뜯어내면 어떻게 돼요? 또 생기고 또 생기고 더 커지잖아요. 똑같습니다. 그래서 결과인 혈전과 콜레스테롤을 원인이라고 말하는 그것 자체가 삐기게 잘못된 거예요.
스트레스가 원인입니다. 그럼 스트레스를 만약 풀게 되면, 만약에 쉽게 말해서 여행을 다닌다든가 요양을 한다든가 푹 쉰다든가 하면 어떻게 될까요? 저절로 딱지가 떨어지듯이 혈관벽에 막혀있던 것들도 스스로 녹아 없어집니다. 굳이 약 필요 없어요. 이미 이 내용은 다른 실험에서도 밝혀진 것들입니다. 단지 그게 여러분들 귀에 눈에 방송을 통해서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지 이미 많은 논문들 통해서 나와 있어요. 제가 책에서 읽었던 내용 중에 이런 것도 있습니다. 토끼를 대상으로 실험을 하는데, 협심증을 유발한 토끼들이 이제 사육장에 다 갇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어떤 치료약을 쓰면서 효과를 확인했는데 이상하게 약을 많이 쓴 것들이 효과가 좋을 줄 알았는데 아무 반응이 없어요. 유의성이 없는 거예요. 근데 특이하게 한 층에 있는 토끼들만, 그러니까 여러 층이 있을 거 아니에요. 토끼층이 1층, 2층, 3층, 4층 이렇게 나눠져 있을 거 아니에요. 한 층에 있는 토끼들만 협심증이 많이 호전되어 있더랍니다. 그래서 이상하다. 이게 왜 같은 층에 있는 토끼들만 그렇지? 하고 생각해봤더니, 유추를 해봤더니 그 토끼를 사육하는, 실험 동물을 사육하는 그 실험자가 자기 눈높이에 가까운 토끼들만 이렇게 자꾸 만져주고 쓰다듬어주고 <laughs> 안아주고 했던 거예요. 위에 있거나 밑에 있는 것들은 안 한 거죠. 자세가 불편하니까. 그래서 그 토끼들이 그 스킨십과 사랑을 받으면서 스트레스가 풀렸던 거예요. 그래서 같은 층에 있는 토끼들은 대부분 다 증상이 많이 호전돼 있다는 황당한 실험 결과가 나왔다는 그런 보고서도 있습니다. 이게 진실인 거예요, 사실은. 근데 이런 진실된 정보는 제약회사 입장에서는 절대적으로 알려져서는 안 되는 거죠. <laughs> 뭐 망하게? <laughs> 그렇죠. 자, 이게 이제 진짜 원인이란 걸 확인하고, 한방에서는 저희 단주한의원에서 어떻게 치료하냐면 혈관 내벽을 손상시키는 것이 스트레스라고 명확하게 딱 가정을 하고, 그러면 스트레스가 어떻게 영향을 주냐면은 기혈 순환을 방해합니다. 뭔 얘기냐면 우리 와 기가 막혀 죽겠네, 아우 가슴이 답답해 죽겠네, 아주 미치고 팔짝 뛰겠네, 이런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그때 뭐 때문에 그렇게 하죠? 황당하고 너무 스트레스 받고 어이없을 때 그렇게 표현하는 거잖아요. 그때 가슴 답답한 이유가 스트레스로 기혈순환이 장애가 온 걸 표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혈을 순회하는 약을 써주면 되지 않겠냐 해서 그렇게 약을 씁니다. 치료 방법은 일단 첫 번째는 욕심을 버리고 사람을 사랑하고 용서하면서 인간관계를 적절히 조절하는 등 근본적인 스트레스를 관리를 하셔야 된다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환자들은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아주 20년 전 얘기인데 그것도 편의점을 한 3개를 운영하던 30대 정도 되는 남자분이 계셨어요. 근데 이분이 젊은 나이에 협심증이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부인한테 물었어요. 지금 남편이 한 몇 달 동안 일을 안 하거나 그 수입을 안 가져오면 굶어 죽냐, 문제가 생기냐 했더니 그렇지 않대요. 돈도 많이 벌었대요. 그러면 당장 그만둬라. 그러면 잠깐 동안 그만두든가 아니면 편의점 한두 개 팔아버리고 한 개만 남겨놔라. 근데 부인이 좀 처음에는 좀 <laughs> 껄끄러워하기 싫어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설득을 잘해서 결국은 그렇게 했고 그분도 치료받고 2달 만에 완치가 됐습니다. 완전히 증상이 다 사라졌죠. 그렇게 어떤 돈에 대한 욕심, 압박감 같은 거에서 벗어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자신한테 가스라이팅 하는 사람들, 좋지 않은 사람들 다 끊어내야 돼요. 그런 것이 중요한 치료 방법에 들어갑니다. 두 번째는 꾸준한 운동인데, 운동 그 자체가 이렇게 해주는 게 아니고요. 운동을 하게 되면 사람이 기분이 확 풀리게 됩니다. 스트레스가 확 풀려요. 그래서 운동을 하라는 겁니다. 그 다음 셋째는 식이요법인데 이건 뭐 쬐끔의 가치가 있고요. 아예 안 하는 것보다 나으니까. 그 다음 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못하는 분들한테는 그 다음 병원에서도 포기하는 환자들이 많아요. 개흉 수술을 개흉을 했는데 가슴을 열었는데 그냥 덮어버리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또는 뭐 병원에 입원하신 분들 그냥 퇴원하시라고 못 치료한다고 그렇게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 지금 운동하라, 인간관계를 개선하라 이게 <laughs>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 방법에는 울체된 기혈을 순환시키는 한약을 써야 됩니다. 그 한약을 보통 한 달을 복용하게 되면 환자가 변화되고 있구나라는 걸 본인이 알아요. 한 2주까지는 잘 모를 수 있는데 2, 3주 되면 이제 가족들은 알거든요. 그리고 한 달 정도 되면 환자 스스로 알게 됩니다. 그 다음 2달 정도 치료하면 거의 증상이 다 사라지게 됩니다. 정말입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방법, 일단은 마음 다스리기, 그 다음 운동, 식이요법, 한약, 이 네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저희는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치료 안 된 환자는 딱 한 명 있습니다. 사망한 케이스가 있는데요. 그 환자분은 뭐 그럴 수밖에 없었던 케이스예요. 너무 환경이 너무 좋지 않았어요. 결국은 치료하다가 그만 돌아가시고 말았어요. 다들 돌아가실 것 같아 예상을 한 상태였는데 역시 돌아가셨습니다. 딱 한 분 그런 분 계십니다. 한방에서는 스트레스가 이제 기를 울체시킨다 이런 표현으로 이제 기울, 기체 등의 단어를 사용합니다. 사람은 희노우사 비경공이란 7가지 칠정, 감정을 갖고 있어요. 기쁨, 분노, 근심, 고민, 슬픔, 놀람, 그다음 두려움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 중에서 분노와 근심, 고민, 이 두려움이 만성 스트레스의 주 원인이거든요. 협심증의 주 원인입니다. 자, 동의보감에서는 흉비, 그다음 칠정심통, 진심통 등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10년 묵은 체증이 풀린다 하고 표현하듯이 막힌 기혈을 뻥 뚫어주는 한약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향부자, 소엽, 박하, 진피 등의 약을 적절히 배합하면 가슴속에 뭉친 기혈을 이렇게 풀어서 스르르르 날려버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가장 빨리 푸는 방법은 아까 말한 대로 땀 흘려 운동하는 겁니다. 그건 즉각적으로 풀립니다. 금방 금방 풀리거든요. 근데 사람이 운동을 계속 그렇게 할 수도 없고, 또 이게 흉통으로 두려워하셔서 대부분 다 운동을 좀 조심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마음 다스리기를 꼭 하시라는 거. 그다음에 스트레스를 주는 사람들하고 거리 관계, 이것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제가 대표적으로 권하는 게 명상하고 탁구예요. 이 탁구장 문화가 뭐냐면 남에게 스트레스를 주지 않게 하라라는 게 어떤 그런 룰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탁구장 문화가 아주 좋다는 거 권해드리고요. 그 다음 명상, 그 다음 일기 쓰기, 자기 반성하기, 그 다음에 돈 욕심 좀 버리고 내려놓기, 그런 것들을 좀 하시라고 적극적으로 권하고 있습니다. 자, 진피나 천궁, 길경, 지각 이런 약들도 기혈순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협심증 치료하는 데도 큰 효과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한약으로 협심증이 날 거냐, 과연 나냐 대부분 다 의심하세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요. 여러분들이 드시고 있는 협심증 약 4가지가 뭐죠? 아스피린, 콜레스테롤 저하제, 차단제, 혈압약. 여기 기본 4세트입니다. 여기에 뭐 소화제 뭐 이렇게 몇 가지 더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이 4가지 약으로 협심증과 심근경색을 결코 치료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예방할 수 없습니다. 이건 제 주장이 아니고 이미 서양 의사들에 의해 논문이 많이 나온 것들이에요. 단지 대한민국 국민들만 그 정보를 못 듣고 모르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병원 의사들이 처방해 주니까 무조건 아무 생각 없이 먹어야 되는 줄 알고 먹는 거예요. 왜냐하면 평생 먹으라고 얘기하니까. 의사 말에 의심하고 안 먹겠다 할 사람이 대한민국 국민의 100명 중에 몇 명이 있습니까? 10,000명 중에 한 명 있을까 말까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만큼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드시는 겁니다. 절대 치료 효과 없습니다. 예방 효과 없습니다. 하지만 병원에서 아무리 약을 쓰고 치료하고 안 되던 환자도 저희 협심증 한약으로 치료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거의 태반이에요. 효과 없어서 치료 중단했거나 사망한 경우, 아까 제가 사망한 경우 딱 한 케이스 있다고 얘기했죠. 효과 없어서 치료 중단한 사람들도 없습니다. 대부분 다 2달이면 다 증상이 사라졌어요. 걱정하지 마시고, 아니 걱정하지 말라는 말은 빼고요. <laughs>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그냥 속는 셈 치고 자기 목숨과 건강을 위해서 한 달 치료 받아보십시오. 그러면 확인이 되지 않습니까? 가짜 치료약이라는 건요, 평생 드시라고 이제 이야기를 듣는 약들은 가짜 치료약입니다. 왜냐하면 원인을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증상만 그냥 어거지로 숨기고 억누른 약이에요. 그러니까 평생 먹으라는 겁니다. 그런 약을 끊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튀어오르게 되는 거지요. 반면에 진짜 치료약은 증상이 호전되면은 약을 중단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왜? 원인이 해결되었으니까요. 단주한의원은 원인을 치료하는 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